비학위 과정을 통해서도 많이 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절실함인 것 같아요. 어, 그게 없으면 안 돼. 그렇잖아요. 그죠? 그리고 내가 이제 열, 열두 시에 이제 설명회 하지 않습니까? 거기서 이제 비학위 과정 공부 방법을 좀 더 말씀을 드리는데, 공부에는 솔직히 왕도가 없어요. 내가 합격하면요, 다 추억이야. 예, 그리고 뭐 바브리를 정독하라, 뭐를, 뭐, 뭐가 어떻다. 바브리는 이천육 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똑같아. 예, 그래서, 어, 자기가 합격을 했기 때문에, 어, 그 책이 제일 좋은 책인 거야, 그냥. 근데 어느 책도 막 별다른 책이 없어. 예, 그래서 그냥 한 책을 씹어 먹으면 돼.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제가 그랬잖아요. 우리 백 문제도 다 기출문제잖아. 그 백 문제도 씹어 드셔야 된다고. 그죠? 그래서 내가 확실하게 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오답노트 만들어 놔야 되고, 뭐 이런 건 다 기본적으로 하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다. 지금 문제풀이 하는 것도 문제풀이 하나하나를 왜 A가 답인지 B가 답인지, 아니, 왜 A가 답인지 B, C, D는 아닌지를 확실하게 알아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비학위 과정은 비학위 과정 한 일 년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쵸? 기간 자체가. 그때 다 뭘 해놔야 돼. 내가 비학위 과정이 다 끝나고 나서 육 개월 정도에 팍 쏟아부을 정도로 정리, 정리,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되어 있어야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염두에 두고 공부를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하, 이천이십육 년에 뭐 그 미국 변호사 시험이 바뀐다고 합니다. 바뀐다고 하는데 그렇다고 구술 시험이 있는 것도 아니야. 그리고 이틀에 열두 시간, 여섯 시간, 여섯 시간이잖아요. 일반적으로. 그쵸? 여섯 시간, 여섯 시간보다 길지 않을 거래. 어, 짧으면 짧았지 길지 않을 거래요. 그리고 객관식하고 객관식만 있는 것보다는 객관식하고 플러스하고 단답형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컴퓨터로 채점할 수 있는 것처럼 지금처럼 지금처럼 막 외워가지고, 어, 시험을 보는, 어, 시험을 지양한대. 근데 아니 기본적으로 룰을 암기하지 않으면 뭐 어떻게 할 건데. 따라서 과목은 엠비이 과목 위주야. 엠비이 과목하고 Business Association. Business Association은 corporation하고 그 다음에 어, agency partnership이잖아. 그 다음에 estate, 그 다음에 trust, will, 그 다음에 security transaction, conflict of law 이런 거 다 없앤대요. 오히려 우리가 훨씬 나아. 우리 엠비이 위주는 잘하잖아. 그 많이 배웠었고, 그쵸? 그러면 실무 위주로 한다는데 실무 위주로 어떻게 한다는 거야? 그 엠피티 부분을 약간 또 강화한다라고 얘-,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분석하고 적용한다는데 엠피티는 분석하고 적용 안 하나? Library나 이 룰 같은 걸 준다라는 얘기야. 그럼 family law는 그럼 안 나와. Family law는. 근데 family law를 모르면 돼? 안 돼. 엠피티에 관련된 게 또 나올 수밖에 없어요. Component of law를 안 배워도 돼? 아니야. Civil procedure 어차피 안에 conflict of law가 있어. 이해되시죠? 따라서 secret transaction 같은 거는 몰라도 됩니다. 솔직히. 하지만 우리가 지금 했던, 저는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지금 했던 과목들을 일반적으로 아셔야 돼요. 왜? 제이디도 배우니까. 기본적인 배우. 그 다음에 뭐, 이, 이 학, 일 학년 때는 그런 걸 배우고, 이 학년 때도 sales도 배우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학년 때부터는 자기네들이 선택할 수 있어. 자기 관심을. 뭐 예를 들어서 뭐, intellectual property를 하고 싶다 하면, 자기는 관심 있다 하면 intellectual property의 과목을 들을 수 있는 선택권을 준단 말이야. 우리 대학교 과목 하는 것처럼. 따라서 구술이 없는 한, <laughs> 그렇죠. 구술이 없는 한 우리는 다 적응해. 음, 걱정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에 계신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의 시험을 걱정하면 안 돼. <laughs> 그렇죠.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야. 나한테 전화 왔어요. 한 사, 오 년 된 수강생이야. 어, 변호사님 이천이십육 년에 변호사 시험 바뀐다는데 어떡할까요? 제가 뭐라 그랬겠어요? 지금 몇 년 지나셨어요? 지금 수강하시고. 이천이십육 년을 걱정하시면 안 되지. 빨리 붙으셔야지. 시험 한 번도 안 보셨어. 안 보셨어. 수강 등록 하시고 나서. 야, 여러분, 한 번에 팍 할 수 있도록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꾸만 나오시고 저한테 자꾸만 전화 주셔야 돼요. 그래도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나한테 많이 그래도 전화가 와. 전화하라고 전화하라고 하니까. 그래서 저를 괴롭히셔야 됩니다. <laughs> 오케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문제풀이를 하는데 이게 잘 안 읽혀요. 내가 지금 어떤 걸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문제를 읽은데 mixed 문제를 풀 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Mix 문제 풀 때 이 문제가 torts인지 contract인지 real property인지 분명히 알고 넘어가시라고 그랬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제가 별의별 걸 다 해봤어요. 안보로 쭉 한번 읽어봤어. 안 돼. 이게. 그리고 이거 읽어보고 위로 올라가서 읽어봤어. 지문 읽어보고 뭐 계약을 파기할 수 있느냐 이렇게 나오면 그 다음에 A, B, C, D도 다 읽어보고 넘어갔어. 이거 시간이 안 돼요. 그럼 내가 어떻게 하라고 했어? 요거 질문 읽고 이게 torts인지 contract인지 real property인지 알고 넘어가서 분명히 하시라고 했잖아요. 그거 안 하신다면 그러면 안 돼. 오케이? 그런데도 몰라. 이게 contract인지 torts인지 real property인지 evidence인지. 그러면 A, B, C D를 싹 스캔하시라고 그랬죠.
Con law는 뭐야? unconstitutional인지, constitution 이게 나오고, 그 다음에 evidence는 evide, admissible한지, inadmissible 이게 나오잖아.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게 어떤 과목에서 나오는 건지 반드시 하고, 그 다음 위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제가 이거 분명히 지키시라고 그랬잖아. 뭐, 내가 torts를 오늘 풀 거야. 그럼 torts를 어떻게 해? 한번 이론을 반드시 읽으라고 그랬지. 읽으면서 어떻게 돼요? 회독수를 계속 늘려가는 거야. 늘려가면서 어떻게 돼요? 모르는 부분, 내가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잘 기억 안 나는 부분을 체크하면서 그렇게 해서 단권화 하시라는 얘기예요. 제가 칠월 달까지는 안 나오지만 칠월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는 지금 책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아마 내년 이월 시험 보시는 분들은 단권화 내가 다 해놓은 책으로 아마 보실 거예요. 이해되시죠? 예, 영어본도 그렇고 이것도 우리가 다 단권화 해버릴 거야. 괜히 또 뭐 단권화 하라는 말 귀찮아가지고, 오케이? 그리고 그 책의 영어본을 보면 그 UWorld 또는 뭐 예를 들어서 UWorld, 그다음 Adaptiva, UWorld는 잘 돼 있어. 잘, 잘 되어 있더라고요. 여하간 그러니까는 자료가 없어서 우리가 못하는 게 아니야. 이해되시죠? 그죠? 시간이 없어서 우리는 못하는 거야. 왜? 직장 생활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래도 intensive하게 좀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야? Smart Bar Prep. 그 다음에 뭐야? 이런 거 안 사셔도 될 정도로 우리가 정리를 해서 에세이도 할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 pilot test가 먼저 시작한대요. Pilot test, 그러니까 모의 시험을. 그러면 아마 일, 이 년 더 늦어질 수밖에 없어. Pilot test를 하게 되면. 그 전에 우리 엔씨비 전에 licensor이기 때문에, licensee이기 때문에 그 전에 자료들을 우리한테 다 줘. 준대. 어, 메일 왔어요. 그럴 때는 우리도 철저하게 또 대비할 거야. 이해됐어? 우리는 구술 시험이 없는 한 우리는 반드시 붙을 수 있습니다. Listening하고, listening하고 speaking이 없는 한. 이해되시죠? 예, 우리는 시험에 우리나라처럼 특화된 사람들 없습니다. 예, 우리가 가만 놔둘 것 같아? <laughs> 그죠? 여러분들 잘 따라오시고 바라며, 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해가지고 단권화해야 돼. Real Property 나머지 책들 있잖아요. 제가 읽어주는 부분도 있잖아. 책이 많아. 그러면 읽어주는 부분 있잖아. 그것만 봐도 돼. 그리고 또 한 가지. 그것도 볼 시간이 없어. 그러면 우리 한글로 내가 그 전체 리뷰한 자료 있죠. 그거 되게 허접해. 그죠? 왜냐면 내가 막 강형으로 만든. 그거라도 보고 문제를 푸셔야 돼. 근데 시간이 없어. 그러면 어떻게 돼? 우리가 했던 체크리스트라도 봐. 그러면 그게 룰이 생각이 난다면 제일 좋은 방법은 봐. 눈이 문제풀이 강의니까 얘기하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 우리 torts 강의 항상 보면 앞에 내가 얘기해 놨잖아요. 오늘 torts를 풀어.
Torts 이론을 다 봐야 돼요. 그리고 시간 재서 열여덟 문제 삼십 분, 삼십삼 문제 한 시간 이렇게 풀어야 돼. 내가 시간이 없다고 다섯 문제 풀면 안 돼. 이해되시죠? 그래야지 내 루틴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답안 체크는 어떻게 하랬어요? 삼십삼 문제 풀고 한 시간에 삼십사 분 풀고, 근데 삼십삼 문제 풀 때 이 분 정도 남겨놔야 돼. 삼십사 분에 오십팔 분에 풀어야 돼요. 그 다음에 답안 체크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삼십사 문제 풀고 시험 볼 때 답안 체크. 이게 제일 좋아요. 풀고. 그러면 나머지는 뭐야? 구십 번까지 풀고 답안 체크해. 그 다음 구십일 번부터 백 번까지는 하나 풀고 답안 체크, 하나 풀고 답안 체크. 이래야지 어떻게 돼요? 내가 혹시 시험을, 시험 시간이 부족하다고 할 때 나머지는 찍을 수가 있잖아. 이해되시죠? 그리고 세 시간 내내 인텐시브하게 어떻게 돼? 풀 포커스 해가지고 문제 풀 수가 없어요. 어, 전혀 풀 수가 없어요. 따라서 어떻게 돼요? 한 시간 하고 좀 쉬면 답안 체크하면서 리프레시 하셔야 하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죠? 근데 내일 또 torts를 풀 거야. 그럼 어떻게 해? 어차피 씨 어제 내가 이론을 봤기 때문에 오늘 안 봐도 돼? 미친 소리예요, 그거는. 이해되시죠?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또 torts 이론을 봐야 돼. 그러면 오늘 세 시간 봤으면 어떻게 돼? 내일은 한 시간, 아니, 어제 세 시간 봤으면 오늘은 한 시간 반, 한 시간에 끝낼 수 있잖아요. 이해되죠? 그러면서 계속 리마인드 하는 거야. 그런데 어떤 분이 mixed 푸는데, mixed 푸는데 내가 뭘 푸는지를 모르겠대. 잘 기억이 안 난대. 읽다가, 읽다 보면 집중이 안 돼가지고 어떻게 돼? 어, 이게 무슨 거죠? 또 다시 올라가. 또 다시 올라가는 그 순간 이 분 삼십 초입니다. 또 다시 올라가면 안 돼. 왜 그럴까요? 이론을 안 봤기 때문에 가, 룰을 계속 까먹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집중이 안 되는 거야. 왜? 내가 과목별로 풀 때는 집중이 잘 됐어. 왜? 그게 어떤 문제인지 다 알고, 그 다음에 이미 룰을 앞에서 봤으니까. 일곱 과목 믹스된 문제를 풀 때는요, 반드시 일곱 과목을 다 보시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리마인드 된 다음에 풀어야지 그게 의미가 있지. 만약에 그럴 자식, 그렇게 anyway 정리가 안 돼 있으면, 안 돼 있으면 mixed 문제를 지금처럼 과목별로 뽑아가지고, 뽑아가지고, anyway, 뭐야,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그럼 mixed 문제는 언제 풀어? 유월 말 또는 일월 말에 mixed 문제를 푸는 거야. 왜? 그때는 다 정리가 돼 있겠지. 왜? 한 과목에 삼십 분씩 볼 수 있도록. 이해되죠? 그렇게 하셔야지. 지-, 지금 어, 룰도 보지 않은, 않은 상황에서 리마인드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mixed 문제 왜 푸냐고.
그리고 스터디 하시는 분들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스터디는 여기 하고 그러고 나서 문제풀이는 안 들어와. 그리고 자기네끼리 밥 먹고 그리고 <laughs> 문제풀이 끝날 때쯤 들어와. <laughs> 왜 힘들잖아. 스터디 한 세, 세네 시간 했으니까. 너 그러면 안 돼. 문제풀이 강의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생, 내가 생, 스터디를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내가 생각하지 않는 것을 남들 들으면서 사고의 폭을 넓히는 거야. 이게 소크라테스 method야. 나는 소크라테스 method가 공부 방법인 줄 알았어. 이건 교수법이에요. Legal mind라는 거는 사고의 폭을 넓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스터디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럼 문제풀이는 왜, 왜 들어야 되냐? 내가 씨 이천육 년부터 내가 했잖아. <laughs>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내 강의를 들으면서 아, 내가 스터디 때 못했던 생각들을 리마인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풀이 강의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스터디는 스터디대로 하고 문제풀이는 문제풀이 안 들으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수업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수업을 기초로 하고 그 다음에 스터디를 하면서 못 부족한 면은 채워나가는 그런 방법을 해야지, 스터디 했으니까 이제 스터디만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왜냐면 왜 그렇게 하냐면 시간이 없으니까. 스터디는 스터디대로 해야 될 것 같고 하는데 수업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수업을 듣고 그 다음에 스터디는 서브로 해야지 스터디가 주가 되면 안 돼. 이해되시죠? 우리 스터, 우리 수업 다 듣고 그 다음에 모자르면 바브리 사고 뭐도 사고 뭐도 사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바브리 어 문제풀이 뒤에 정독하셔야죠. 당연히 정독하셔야 돼요. 근데 어느 문제집도 하나 잡고 정독하시면 그렇게 다 된다. 이해되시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반드시 기출문제 위주로 하셔야 됩니다. 기출문제 위주로. 바브리만 풀고 들어가면요, 문제 유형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엄청나게 당황합니다. 그나마 지금 푸는 게 가장 simulated 된 문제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문제풀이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서 단권화 하시는 거야. 그래서 삼십 분 만에 다 보실 수 있도록 하고, 만약에 너무 시간이 없어서 그걸 못한다 하면 어떻게 돼요? 체크리스트라고 봐. 자, 봐요. 저는요, 체크리스트를 화장실에 이렇게 해놨어. 붙여놨어. 제가 화장실 좀 오래 있거든요. 그러면 매일 보는 거야. 내가 오늘 torts 끝냈고 contract 끝내고 다 끝냈잖아. 그치? 그럼 그거를 앉자마자 어떻게 돼? 체크리스트 쭉 읽어. 매일. 왜? Contract 하고 있으면 torts 까먹고, 톨, real property 하면 contract 까먹으니까. 그러니까 체크리스트를 매일 읽는 거야. 그거 읽는 거는 얼마 안 걸리잖아.
그렇죠? 그런 노력 정도는 해주셔서 계속 리마인드 시켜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그래서 머리에서 룰이 계속 돌게. 아니 저도요 이거 와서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여덟 시에 와가지고 이거 풀어. 그죠? 왜 그럴까? 내가 이천육 년부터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까먹어요. <laughs> 내가 보고 들어와서 하는 거하고 안 보고 들어와서 강의하는 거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런 강의도 한 십 분 정도 보고 들어와서 하면 너무 좋은 거야. 막 나가. 근데 저는 보고 들어와요. <laughs> 근데 만약에 안 보고 들어온다. 초창기 때 한 번 딱 안 보고 들-, 한 번, 어, 몇 번 안 보고 들어왔어. 초창기 때가 아니라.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어, torts인데 뭐. 내가 다 아는데. Torts는 매일 제가 하잖아요. 하루도 빠짐없이. 근데 한 번 안, 안 보고 들어왔다? 이게 말이 잘 안 돼. 그러니까 오 분이든 십 분이든 보고 들어오는 거하고 완전 다르단 말이야. 하물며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는데 이거를 이론을 안 보고 만약에 이거를 푼다? 기억나겠어? 안 나. 그러니까 위로 자꾸만 올라가는 거야. 쭉 읽다가 집 룰을 모르니, 자, 이 세상에 저만큼 늦게 읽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요, 짧아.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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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속도로 이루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일 분 삼십 초 충분히 이, 이, 이런 속도는 이해되죠? 그런데 갑자기 가다가 이게 뭔 말이었지? 라고 해서 올라가면 안 돼. 그러니까 집중을 안 하는 거야. 시간을 타이머를 재고, 아니면 두 번째는 뭐냐, 타임에 너무 hurry해. 타임에 너무 hurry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안 읽혀. 안 읽혀요. 왜? 당황하니까. 그래서 문제풀이를 하기 싫은 거야. 왜? 내가 당황해버리니까. 내 자신을 판단하기 싫어버린 거야. 이해됐죠? 이게 그렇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스터디는 뭐 위주로 하라고 했어요? 문제풀이 위주로 해야 돼. 뭐 나를 막 밀어 몰아붙여야 돼. 문제풀이 위주로 하고, 쓰는 거 위주로 하고, 읽는 엠피티는 읽는 거 위주로 하고, 막판에 또 쓰는 거 위주로 하고, 이렇게 해서 몰아붙이셔야 돼요. 근데 내가 늦, 늦게 읽는다는 생각에 타임에 pressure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렇게 되면 당황하게 되고, 당황하면 안 읽히고, 안 읽히면 뭔 말인지 모른다니까요. 그런 연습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시간 내에 못 들어오는데 그럼 시간 제고 꼭 해야 됩니까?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런 연습을. 찍더라도 어차피 시간 내에 못 들어오면 합격 못해. 그런 연습을 지금부터 계속 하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 다음에 리뷰할 때 꼼꼼하게 하라니까? 그러면 어, 내가 이걸 왜 해석 못했지? 아, 해석 못한 거는 어떻게 돼?
오답 노트에 만들어 버리고, 그렇죠? 안 됐던 부분들. 이러면서 자꾸만 늘려가야 되는 거지. 어, 내가 뭐 안 된다고 시간 재고 안 하면은 끝. 이 시험은 뭐라고 그랬어요? Time management 시험입니다. Reading하고. 이해되시죠? 아, 발표 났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씨, 오늘 또 열두 시에 설명했는데. Anyway. 그러니까 이거를 잘 들으셔야 돼. 잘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문제풀이 위주로 반드시 하셔야 되고, 빨리 이론을 그냥 들어버리고, 그러고 나서 무조건 주구장창 문제풀이, 문제. 어, 잘 모르는데 문제풀이, 문제풀이. 문제풀이 위주로 하십시오. 쓸데없이 이론 막 문제 다 있습니다. 문제. 문제 다 있으니까 여러분들 문제풀이 위주로 하고, 에세이는 룰 암기하셔야 됩니다. 룰을 정확하게 써주세요. 물론 어플리케이션 잘 쓰면 좋아. 어플리케이션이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야. 우리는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니까. 우리 native 아니니까요. 그래서 룰이라도 완벽하게 외우면, 그리고 룰이라도 쓸 수 있으면 에세이 기승지 룰 어플리케이션, 아, issue rule application conclusion 반드시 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일 페이지로 써야 돼요. 이해됐죠? 그 다음 엠피티. 엠피티는 내가 칠월 시험 보더라도 엠피티를 계속 시간 재고 읽어야 돼요. 모르는 단어 찾고 해석 안 되는 부분 오답 노트 만들고 이러면서. 그걸 언제 써? 엠피티는 유월 달부터 씁니다. 유월 달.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다 이, 이러면서 판례 읽는 법 해가지고 쭉 한 다음에 유월 달부터 쓰기 시작하는 거야. 일주일에 한 번씩만. 그럼 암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에세이는 어떻게 돼? 에세이는 다 정리해놔. 그렇죠? 이미 정리해서 내가 드렸잖아. 눈에 발라놔. 계속 읽으면서. 눈에 발라놔. 그 다음에 눈에 발라놔야지 외워져요. 룰은 당연히 이해가 돼야지 외워야 되는 거야. 룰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눈에 발라놓고 유월 달부터 주구장창 외워. 그럼 어떻게 돼? 외웠지. 에이전시 파트너십을. 그러면 어떻게 돼? 십 년치 에이전시 파트너십 모아놔. 그렇죠? 그 다음에 issue spotting 해. 유월 달은. 그 다음에 언제 써? 칠월 달부터 써. 도 되고. 유월 달부터 쓰면 너무 좋고. 그러면 스터디는 어떻게 해? 에스에이치도. 유월 달, 유월 달부터는 자, 우리 에이전시 파트너십 요번 주에 외웁시다. 했지? 그러고 나서 어떻게 돼? 뭐, 와서는 자, 오늘 세 시간 쓰겠습니다. 툭. 여섯 문제 쭉. 십 년치 에이전시 파트너십. 세 시간 주구장창 쓰는 거예요. 이해되죠? 자, 그럼 요번 주는 에이전시 파트너십 했으니까 아니, 다음, 그 다음에 돌려봐. 서로. 돌려봐. 이 돌려보는 걸 제일 안 해요. 돌려봐야지. 너 못하는 거 지적해 주는데 어때? 돌려봐. 그러면서 아니면 그냥 프린트해. 서로. 돌려보기 쪽팔리면, 시간도 없으면 프린트를 해.
그죠? 그러고도 자기가 혼자 분석해. 모범 답안 model answer 보고, 그리고 우리가 썼던 거 보고. 그죠? 그러면서 어떻게 해? 자신감 얻으시라는 얘기예요. 어떤 자신감? 어, 시간, 진짜 실제 써보잖아요? 수료한 문제로 쓸 수가 없어. 시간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러면서, 아, 나의 전략을 하는 거야. 아, 난 여기까지만 쓸 거야. 이해되시죠? 그리고 또 다음 주는 어떻게 돼요? 다음 주는, 자, 힘들지만 will and trust 한번 다 외워 옵시다. 쭉 외워. 그 다음에 십 년치 쫙 해. 자, 씁시다. 그러면 칠월 중순이면 다 끝나요. 이해되시죠? 요번에 엠비이 과목이요. 엠비이 과목 우리가 주구장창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엠비이 과목은 맨 나중에 하라고. 그럼 엠비이 과목 두 개씩 할 수 있어. 그럼 어떻게 해? 엠비이 과목은? 그럼 엠비이 과목은 십 년치보다는 한 오 년치, 삼 년치 해도 돼. 쓰는 연습이 이제 어느 정도 돼 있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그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모르는 건 나한테 물어보고, 이제 모르는 건 김윤상 이사한테 물어보고. 근데 김윤상 이사는 영어를 좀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관점이 다를 수가 있어. 무슨 말인지 알죠? 그 사람 영어 잘해. 어렸을 때 저기 살고 와가지고. 그죠? 공부하면, 물론 우리 수강생이야. 내가, 어, 내 걸로 공부하다가 또 자기는 또 공부를 엄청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재택근무잖아. <laughs> 내가 재택근무 했다. Anyway. 그러니까 기준이 달라. 나는 생짜야. 나는 진짜 영어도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거 아카데미를 하는 이유는 뭐야? 나처럼 생짜도 미국변호사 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죠?